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물은 무엇이냐? 어떤 이는 말했습니다. 지식입니다. 아는 것이 힘이기에 배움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 다른 이는 말했습니다. 권력입니다. 세상을 바꾸려면 힘이 있어야 하니까요. 그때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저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이다. 마음이 맑고 평안하면 가난해도 행복할 수 있고, 마음이 흐리고 어지러우면 아무리 부유해도 괴로움이 떠나지 않느니라. 부처님께서는 정신의 고요함을 인생에서 가장 큰 재산이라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고요한 마음 안에서 우리는 모든 욕망의 소리를 멀리하고 진짜 나를 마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중요하다고 여겼던 것들, 돈, 명예, 사람들의 시선, 경쟁, 그 모든 것들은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면 결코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주지 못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수많은 것을 이루었어도 마음 하나 다스리지 못하면 그 모든 성취는 메아리 없는 소리일 뿐이다. 우리는 왜 자꾸 인생이 허무하다고 느끼게 될까요? 왜 많은 것을 가졌는데도 마음은 자꾸 공허할까요? 그 이유는 바로 붙잡으려는 집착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삶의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사랑을 붙잡고 재산을 붙잡고 젊음을, 건강을, 지위와 관계를 붙잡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은 무상합니다. 모든 것은 머물지 않고 변하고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변하는 것을 붙잡으려 할 때 우리는 괴로움을 경험합니다. 내 것이 아니면서 내 것인 줄 알고, 영원하지 않으면서 영원할 줄 알고, 이뤘다고 믿지만 언젠가 사라질 것을 모르는 것이 우리의 어리석음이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어리석은 자는 가장 많은 것을 소유하려 애쓰는 사람이다. 우리는 가진 것을 더 많이 늘리려 하다 보니 정작 소중한 것을 잃습니다. 마음을 잃고 건강을 잃고 관계를 잃고 평온한 밤을 잃습니다. 부질없다는 말은 허무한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본래 중요하지 않은 것에 목숨 걸지 말라는 부처님의 자비로운 경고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비워라. 그러면 채워질 것이다. 이 말은 모든 것을 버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는 욕심, 분노, 질투, 두려움 같은 불필요한 것들을 하나씩 내려놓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에 자비를 채우고 마음을 돌아보는 시간을 채우고 남을 미워하는 대신 이해하는 여백을 채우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단호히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는 사람이 세상을 다스린다. 우리가 매일 10분만이라도 스스로를 돌아보고 마음을 고요히 하는 습관을 들인다면 그 하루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여기 당신의 이 순간 마음입니다. 과거의 상처도 미래의 불안도 지금 이 마음 하나로 평화로워질 수 있습니다. 인생의 방향은 외부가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마음먹은 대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스스로 들여다볼 줄 아는 사람만이 다룰 수 있습니다. 어떤 이는 늘 사람 탓을 합니다. 저 사람이 날 힘들게 했어. 그 상황 때문에 내가 불행해졌어. 하지만 부처님은 단호히 말씀하십니다. 그 누구도 그대를 괴롭게 만들 수 없다. 그대 스스로가 괴로움을 택하지 않는 한, 내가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 누구의 말도 그 어떤 일도 내 안에 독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직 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상보다 나라는 존재의 중심을 지키는 것입니다. 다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삶이 거칠게 흘러도 중심이 단단하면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강한 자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이긴 자가 이긴 것이다. 우리가 인생을 살며 놓지 못하는 것들, 그것이 결국 우리를 가장 괴롭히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인정, 수치스러운 과거, 말 한마디로 상처받았던 기억, 남보다 뒤처졌다는 생각, 죽을 때까지 평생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 재산. 이 모든 것은 결국 사라질 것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붙잡고 살면서 스스로를 점점 더 지치게 만듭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불타는 횃불을 붙잡고 있는 자와 같도다. 버리지 않으면 결국 스스로를 태울 뿐이다. 당신이 지금 힘들다면 그건 어쩌면 놓지 못하고 있는 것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남의 시선을 놓지 못하고 과거를 놓지 못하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지 못한 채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무언가를 쥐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삶은 본래 단순합니다. 우리가 복잡하게 만들었을 뿐입니다. 우리가 집착하지 않으면 삶은 한결 고요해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대가 떠나는 날 가져갈 수 있는 것은 단 하나, 그대의 업과 마음뿐이다. 그토록 부질없이 붙잡았던 것들, 죽는 날 단 하나도 가져가지 못합니다.
그러니 이제 놓아야 합니다. 놓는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붙잡고 있는 것이 오히려 더 두려운 것입니다. 이제 묻겠습니다. 당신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당신이 그렇게까지 애쓰며 붙잡고 있는 것은 정말 가치 있는 것입니까? 당신의 삶은 당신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바깥에서 해답을 찾지 마세요. 가장 큰 진실은 늘 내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실을 마주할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오늘 이 말씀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파문을 일으켰다면 그 울림이 당신의 내일을 조금 더 평화롭고 단순하게 만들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2600년이 지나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괴로움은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괴로움의 해답 역시 마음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처님의 지혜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여기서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힘들 때 언제든 돌아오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늘 평안하시길 빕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물은 무엇이냐? 어떤 이는 말했습니다. 지식입니다. 아는 것이 힘이기에 배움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 다른 이는 말했습니다. 권력입니다. 세상을 바꾸려면 힘이 있어야 하니까요. 그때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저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이다. 마음이 맑고 평안하면 가난해도 행복할 수 있고, 마음이 흐리고 어지러우면 아무리 부유해도 괴로움이 떠나지 않느니라. 부처님께서는 정신의 고요함을 인생에서 가장 큰 재산이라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고요한 마음 안에서 우리는 모든 욕망의 소리를 멀리하고 진짜 나를 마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중요하다고 여겼던 것들, 돈, 명예, 사람들의 시선, 경쟁, 그 모든 것들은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면 결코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주지 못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수많은 것을 이루었어도 마음 하나 다스리지 못하면 그 모든 성취는 메아리 없는 소리일 뿐이다. 우리는 왜 자꾸 인생이 허무하다고 느끼게 될까요? 왜 많은 것을 가졌는데도 마음은 자꾸 공허할까요? 그 이유는 바로 붙잡으려는 집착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삶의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사랑을 붙잡고 재산을 붙잡고 젊음을, 건강을, 지위와 관계를 붙잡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은 무상합니다. 모든 것은 머물지 않고 변하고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변하는 것을 붙잡으려 할 때 우리는 괴로움을 경험합니다. 내 것이 아니면서 내 것인 줄 알고, 영원하지 않으면서 영원할 줄 알고, 이뤘다고 믿지만 언젠가 사라질 것을 모르는 것이 우리의 어리석음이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어리석은 자는 가장 많은 것을 소유하려 애쓰는 사람이다. 우리는 가진 것을 더 많이 늘리려 하다 보니 정작 소중한 것을 잃습니다. 마음을 잃고 건강을 잃고 관계를 잃고 평온한 밤을 잃습니다. 부질없다는 말은 허무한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본래 중요하지 않은 것에 목숨 걸지 말라는 부처님의 자비로운 경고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비워라. 그러면 채워질 것이다. 이 말은 모든 것을 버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는 욕심, 분노, 질투, 두려움 같은 불필요한 것들을 하나씩 내려놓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에 자비를 채우고 마음을 돌아보는 시간을 채우고 남을 미워하는 대신 이해하는 여백을 채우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단호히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는 사람이 세상을 다스린다. 우리가 매일 10분만이라도 스스로를 돌아보고 마음을 고요히 하는 습관을 들인다면 그 하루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여기 당신의 이 순간 마음입니다. 과거의 상처도 미래의 불안도 지금 이 마음 하나로 평화로워질 수 있습니다. 인생의 방향은 외부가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마음먹은 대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스스로 들여다볼 줄 아는 사람만이 다룰 수 있습니다. 어떤 이는 늘 사람 탓을 합니다. 저 사람이 날 힘들게 했어. 그 상황 때문에 내가 불행해졌어. 하지만 부처님은 단호히 말씀하십니다. 그 누구도 그대를 괴롭게 만들 수 없다. 그대 스스로가 괴로움을 택하지 않는 한, 내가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 누구의 말도 그 어떤 일도 내 안에 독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직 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상보다 나라는 존재의 중심을 지키는 것입니다. 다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삶이 거칠게 흘러도 중심이 단단하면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강한 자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이긴 자가 이긴 것이다. 우리가 인생을 살며 놓지 못하는 것들, 그것이 결국 우리를 가장 괴롭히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인정, 수치스러운 과거, 말 한마디로 상처받았던 기억, 남보다 뒤처졌다는 생각, 죽을 때까지 평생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 재산. 이 모든 것은 결국 사라질 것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붙잡고 살면서 스스로를 점점 더 지치게 만듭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불타는 횃불을 붙잡고 있는 자와 같도다. 버리지 않으면 결국 스스로를 태울 뿐이다. 당신이 지금 힘들다면 그건 어쩌면 놓지 못하고 있는 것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남의 시선을 놓지 못하고 과거를 놓지 못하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지 못한 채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무언가를 쥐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삶은 본래 단순합니다. 우리가 복잡하게 만들었을 뿐입니다. 우리가 집착하지 않으면 삶은 한결 고요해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대가 떠나는 날 가져갈 수 있는 것은 단 하나, 그대의 업과 마음뿐이다. 그토록 부질없이 붙잡았던 것들, 죽는 날 단 하나도 가져가지 못합니다. 그러니 이제 놓아야 합니다. 놓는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붙잡고 있는 것이 오히려 더 두려운 것입니다. 이제 묻겠습니다. 당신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당신이 그렇게까지 애쓰며 붙잡고 있는 것은 정말 가치 있는 것입니까? 당신의 삶은 당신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바깥에서 해답을 찾지 마세요. 가장 큰 진실은 늘 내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실을 마주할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오늘 이 말씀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파문을 일으켰다면 그 울림이 당신의 내일을 조금 더 평화롭고 단순하게 만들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2600년이 지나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괴로움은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괴로움의 해답 역시 마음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처님의 지혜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여기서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힘들 때 언제든 돌아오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늘 평안하시길 빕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물은 무엇이냐? 어떤 이는 말했습니다. 지식입니다. 아는 것이 힘이기에 배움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 다른 이는 말했습니다. 권력입니다. 세상을 바꾸려면 힘이 있어야 하니까요. 그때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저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이다. 마음이 맑고 평안하면 가난해도 행복할 수 있고, 마음이 흐리고 어지러우면 아무리 부유해도 괴로움이 떠나지 않느니라. 부처님께서는 정신의 고요함을 인생에서 가장 큰 재산이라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고요한 마음 안에서 우리는 모든 욕망의 소리를 멀리하고 진짜 나를 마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중요하다고 여겼던 것들, 돈, 명예, 사람들의 시선, 경쟁, 그 모든 것들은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면 결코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주지 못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수많은 것을 이루었어도 마음 하나 다스리지 못하면 그 모든 성취는 메아리 없는 소리일 뿐이다. 우리는 왜 자꾸 인생이 허무하다고 느끼게 될까요? 왜 많은 것을 가졌는데도 마음은 자꾸 공허할까요? 그 이유는 바로 붙잡으려는 집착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삶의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사랑을 붙잡고 재산을 붙잡고 젊음을, 건강을, 지위와 관계를 붙잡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은 무상합니다. 모든 것은 머물지 않고 변하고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변하는 것을 붙잡으려 할 때 우리는 괴로움을 경험합니다. 내 것이 아니면서 내 것인 줄 알고, 영원하지 않으면서 영원할 줄 알고, 이뤘다고 믿지만 언젠가 사라질 것을 모르는 것이 우리의 어리석음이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어리석은 자는 가장 많은 것을 소유하려 애쓰는 사람이다. 우리는 가진 것을 더 많이 늘리려 하다 보니 정작 소중한 것을 잃습니다. 마음을 잃고 건강을 잃고 관계를 잃고 평온한 밤을 잃습니다. 부질없다는 말은 허무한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본래 중요하지 않은 것에 목숨 걸지 말라는 부처님의 자비로운 경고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비워라. 그러면 채워질 것이다. 이 말은 모든 것을 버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는 욕심, 분노, 질투, 두려움 같은 불필요한 것들을 하나씩 내려놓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에 자비를 채우고 마음을 돌아보는 시간을 채우고 남을 미워하는 대신 이해하는 여백을 채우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단호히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는 사람이 세상을 다스린다. 우리가 매일 10분만이라도 스스로를 돌아보고 마음을 고요히 하는 습관을 들인다면 그 하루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여기 당신의 이 순간 마음입니다. 과거의 상처도 미래의 불안도 지금 이 마음 하나로 평화로워질 수 있습니다. 인생의 방향은 외부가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마음먹은 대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스스로 들여다볼 줄 아는 사람만이 다룰 수 있습니다. 어떤 이는 늘 사람 탓을 합니다. 저 사람이 날 힘들게 했어. 그 상황 때문에 내가 불행해졌어. 하지만 부처님은 단호히 말씀하십니다. 그 누구도 그대를 괴롭게 만들 수 없다. 그대 스스로가 괴로움을 택하지 않는 한, 내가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 누구의 말도 그 어떤 일도 내 안에 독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직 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상보다 나라는 존재의 중심을 지키는 것입니다. 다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삶이 거칠게 흘러도 중심이 단단하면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강한 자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이긴 자가 이긴 것이다. 우리가 인생을 살며 놓지 못하는 것들, 그것이 결국 우리를 가장 괴롭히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인정, 수치스러운 과거, 말 한마디로 상처받았던 기억, 남보다 뒤처졌다는 생각, 죽을 때까지 평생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 재산. 이 모든 것은 결국 사라질 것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붙잡고 살면서 스스로를 점점 더 지치게 만듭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불타는 횃불을 붙잡고 있는 자와 같도다. 버리지 않으면 결국 스스로를 태울 뿐이다. 당신이 지금 힘들다면 그건 어쩌면 놓지 못하고 있는 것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남의 시선을 놓지 못하고 과거를 놓지 못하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지 못한 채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무언가를 쥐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삶은 본래 단순합니다. 우리가 복잡하게 만들었을 뿐입니다. 우리가 집착하지 않으면 삶은 한결 고요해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대가 떠나는 날 가져갈 수 있는 것은 단 하나, 그대의 업과 마음뿐이다. 그토록 부질없이 붙잡았던 것들, 죽는 날 단 하나도 가져가지 못합니다. 그러니 이제 놓아야 합니다. 놓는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붙잡고 있는 것이 오히려 더 두려운 것입니다.
이제 묻겠습니다. 당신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당신이 그렇게까지 애쓰며 붙잡고 있는 것은 정말 가치 있는 것입니까? 당신의 삶은 당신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바깥에서 해답을 찾지 마세요. 가장 큰 진실은 늘 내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실을 마주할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오늘 이 말씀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파문을 일으켰다면 그 울림이 당신의 내일을 조금 더 평화롭고 단순하게 만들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2600년이 지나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괴로움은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괴로움의 해답 역시 마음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처님의 지혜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여기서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힘들 때 언제든 돌아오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늘 평안하시길 빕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물은 무엇이냐? 어떤 이는 말했습니다. 지식입니다. 아는 것이 힘이기에 배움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 다른 이는 말했습니다. 권력입니다. 세상을 바꾸려면 힘이 있어야 하니까요. 그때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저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이다. 마음이 맑고 평안하면 가난해도 행복할 수 있고, 마음이 흐리고 어지러우면 아무리 부유해도 괴로움이 떠나지 않느니라. 부처님께서는 정신의 고요함을 인생에서 가장 큰 재산이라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고요한 마음 안에서 우리는 모든 욕망의 소리를 멀리하고 진짜 나를 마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중요하다고 여겼던 것들, 돈, 명예, 사람들의 시선, 경쟁, 그 모든 것들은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면 결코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주지 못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수많은 것을 이루었어도 마음 하나 다스리지 못하면 그 모든 성취는 메아리 없는 소리일 뿐이다. 우리는 왜 자꾸 인생이 허무하다고 느끼게 될까요? 왜 많은 것을 가졌는데도 마음은 자꾸 공허할까요? 그 이유는 바로 붙잡으려는 집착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삶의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사랑을 붙잡고 재산을 붙잡고 젊음을, 건강을, 지위와 관계를 붙잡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은 무상합니다. 모든 것은 머물지 않고 변하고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변하는 것을 붙잡으려 할 때 우리는 괴로움을 경험합니다. 내 것이 아니면서 내 것인 줄 알고, 영원하지 않으면서 영원할 줄 알고, 이뤘다고 믿지만 언젠가 사라질 것을 모르는 것이 우리의 어리석음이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어리석은 자는 가장 많은 것을 소유하려 애쓰는 사람이다. 우리는 가진 것을 더 많이 늘리려 하다 보니 정작 소중한 것을 잃습니다. 마음을 잃고 건강을 잃고 관계를 잃고 평온한 밤을 잃습니다. 부질없다는 말은 허무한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본래 중요하지 않은 것에 목숨 걸지 말라는 부처님의 자비로운 경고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비워라. 그러면 채워질 것이다. 이 말은 모든 것을 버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는 욕심, 분노, 질투, 두려움 같은 불필요한 것들을 하나씩 내려놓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에 자비를 채우고 마음을 돌아보는 시간을 채우고 남을 미워하는 대신 이해하는 여백을 채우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단호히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는 사람이 세상을 다스린다. 우리가 매일 10분만이라도 스스로를 돌아보고 마음을 고요히 하는 습관을 들인다면 그 하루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여기 당신의 이 순간 마음입니다. 과거의 상처도 미래의 불안도 지금 이 마음 하나로 평화로워질 수 있습니다. 인생의 방향은 외부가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마음먹은 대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스스로 들여다볼 줄 아는 사람만이 다룰 수 있습니다. 어떤 이는 늘 사람 탓을 합니다. 저 사람이 날 힘들게 했어. 그 상황 때문에 내가 불행해졌어. 하지만 부처님은 단호히 말씀하십니다. 그 누구도 그대를 괴롭게 만들 수 없다. 그대 스스로가 괴로움을 택하지 않는 한, 내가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 누구의 말도 그 어떤 일도 내 안에 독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직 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상보다 나라는 존재의 중심을 지키는 것입니다. 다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삶이 거칠게 흘러도 중심이 단단하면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강한 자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이긴 자가 이긴 것이다. 우리가 인생을 살며 놓지 못하는 것들, 그것이 결국 우리를 가장 괴롭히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인정, 수치스러운 과거, 말 한마디로 상처받았던 기억, 남보다 뒤처졌다는 생각, 죽을 때까지 평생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 재산. 이 모든 것은 결국 사라질 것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붙잡고 살면서 스스로를 점점 더 지치게 만듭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불타는 횃불을 붙잡고 있는 자와 같도다. 버리지 않으면 결국 스스로를 태울 뿐이다. 당신이 지금 힘들다면 그건 어쩌면 놓지 못하고 있는 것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남의 시선을 놓지 못하고 과거를 놓지 못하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지 못한 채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무언가를 쥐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삶은 본래 단순합니다. 우리가 복잡하게 만들었을 뿐입니다. 우리가 집착하지 않으면 삶은 한결 고요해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대가 떠나는 날 가져갈 수 있는 것은 단 하나. 그대의 업과 마음뿐이다. 그토록 부질없이 붙잡았던 것들, 죽는 날 단 하나도 가져가지 못합니다. 그러니 이제 놓아야 합니다. 놓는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붙잡고 있는 것이 오히려 더 두려운 것입니다. 이제 묻겠습니다. 당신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당신이 그렇게까지 애쓰며 붙잡고 있는 것은 정말 가치 있는 것입니까? 당신의 삶은 당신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바깥에서 해답을 찾지 마세요. 가장 큰 진실은 늘 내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실을 마주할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오늘 이 말씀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파문을 일으켰다면 그 울림이 당신의 내일을 조금 더 평화롭고 단순하게 만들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2600년이 지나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괴로움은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괴로움의 해답 역시 마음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처님의 지혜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여기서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힘들 때 언제든 돌아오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늘 평안하시길 빕니다.